타임지 선정 세계 10대 슈퍼푸드. 슈퍼푸드란 풍부한 영양소와 섬유소로 면역력을 강화, 노화 방지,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되는 슈퍼푸드. 미국 타임지 선정 세계 10대 슈퍼푸드를 알아보죠. 1. 귀리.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당뇨에 좋으며 염증을 방지합니다. 2. 블루베리. 질병과 노화 방지에 좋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복부 비만에 좋아요. 3. 녹차. 혈압을 낮춰주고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4. 마늘. 헬리코박터균 박멸에 효과적이고 피로회복과 스태미나에도 좋습니다. 5. 토마토. 혈압을 낮춰주고 몸의 부기를 빼는 데 도움이 됩니다. 6. 브로콜리. 염증을 가라앉히고 수용성 섬유질이 많아 골다공증에 도움이 됩니다. 7. 아몬드. 알츠하이머 예방에 좋고 변비와 직장암에도 효과가 있어요. 8. 적포도주. 심장질환에 도움이 되며 긴장감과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아요. 9. 연어. 혈관과 몸의 염증을 낮출 수 있습니다. 10. 시금치. 눈 건강과 시력 개선 및 감기 예방에도 좋아요. 끝.